여기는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했던 구브로, 성경에는 구브로, 현재는 북사이프러스 살라미 옛 도시입니다. 이 바닷가 어딘가에 복음을 들고 도착했을 것으로 생각되는 이 살라미 지역, 현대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 않지만 이 살라미 지역은 기독교의 복음이 전해졌던, 바로 앞에 보이는 바다는 에게해 바다입니다. 여기는 북사이프러스 살라미 바닷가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제1차 전도여행을 왔던 옛날 성경에는 구브로, 현재는 북사이프러스 살라미라고 하는 지역입니다. 지금은 황폐가 된 올드타운으로 변하고 말았지만 그 당시에는 많은 문명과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곳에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을 전했고, 여기서 몇 킬로 떨어진 곳에 순교당해서 묻힌 바나바의 무덤이 있는 바로 살라미 지역입니다.